우리 밭에 3년 전에 키위를 한 포기 심었어요. 근데 원래 3년 만에 요놈이 봄에 꽃을 피더니 열매가 참 많이 열렸어요. 그 2년, 3년 동안을 거름을 아주 주고 물도 가물었을 때 물도 빠짐없이 주고 비료도 주고 이래 했더니만은 원래 여기 한번 보세요. 키위가 이렇게 많이 열렸어요. 저 위에도, 저 위에도, 여기도 쭉 열렸어요. 여기도 열렸고 조그맣게 요 사이사이 보면 많이 열렸어요. 이거 보세요. 이야, 줄기 줄기 여기 줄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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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달려 올라갔죠. 아, 이거 보세요. 여기도 열렸네. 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고, 아, 여기도 있고, 허허. 이쪽에도 저기 보세요. 저 위에 보이시죠? 와, 많이 열렸네. 여기는 한 개 달렸네. 한 개 열렸죠. 귀엽네. 이렇게 원래는 맛 좀 볼 수 있겠나? <laughs> 키우는 재미입니다. 이게 먹는 것보다 키우는 재미. 이야, 이거 참 원래 몇 개 맛을 볼 수 있겠네. 자, 여기까지 할게요.